네, 찰스 로드 선수가 글쎄요, 이제 그 워낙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사실 그 가족에서의 어떤 그 슬픔 때문에 조금 최근에 좀 주춤한 부분이 있는데 다시 한번 올라온다면 KGC로는 조금씩 더 안정화되겠죠.
찰스 로드, 커트니 심스의 점볼로. 자, 두 팀의 5라운드 맞대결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이재도를 지금 박찬희가 수비하고요. 최창진을 강병현이 수비해요. 신장에서는 지금 어떻게 보면 미스매치고요.
그렇습니다.
조성민 엔드라인 돌파 들어오는 커틴 김현민 잡았고요. 외곽 뺐습니다. 찬스 열렸죠. 못 쏘네요. 골 밑으로 로드 스틸.
아, 지금 아쉽죠.
김윤태 정리합니다. 오세근 로드 쪽. 오늘 로드와 심스의 대결은 계속해서 재밌을 것 같고요. 블록해놨어요. 심스.
네, 로드 선수가 아주 힘있게 들어갔지만 역시 심스 선수의 높이가 워낙 높았어요.
이재도 들어갈 때 김윤태 파울.
지난 맞대결 4번에서도 로드와 심스의 그 두 선수의 맹활약은 뭐 승패 상관없이 계속 이어졌거든요.
네.
두 선수의 오늘의 어떤 활약도 굉장히 볼만할 것 같아요.
두 선수는 시즌 평균과 그 다음에 맞대결 상대에서도 거의 비슷하게 다 좋은 역할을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면 김현민, 조성민 바로 쏘는데요. 조성민의 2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 잡아냈는데 하지만 최창진 실패.
최창진 선수가 조금 전도 그렇고 맨 처음 공격도 그렇고 빠르고 패스 좋고 다 좋은데 외곽이 좀 약하단 말이에요. 요것만 조금 더 자신 있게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강병현이 넣어줬고 로드가 마무리.
역시 움직이는 어떤 유기적인 움직임은 KGC가 굉장히 좋죠.
자, 지금 볼과 관계없이 조성민 수비하는 김윤태의 파울이고요.
자, 일단 신장은 작지만 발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조성민 선수의 움직임을 굉장히 지금 많이 저지를 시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어떻게 보면 지금 김윤태가 조성민 선수를 그림자 수비하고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 또 오늘 스타팅으로 나왔고요.
그렇습니다.
돌아 나와서 조성민 내줬고요. 최창진에게 찬스가 나는데요. 안 됩니다.
괜찮아요. 찬스가 나면 저렇게 던져줘야 됩니다. 자신 있게.
박찬희 빠르게 왔고요. 골 밑으로 하지만 조성민이 가로채겠습니다.
자, 순간적으로 3대2예요.
다시 한번 이번에 이재도 우중간에서 3포인트.
자, 역시 조성민 선수하고 이재 선수하고 잘 잘라줬고 패스타임 굉장히 좋았죠. 어쨌든 KT로서는 KGC가 빠르고 속공이 많은 팀이기 때문에 오히려 역으로 속공이라든지 이렇게 많이 나오면 KT로서도 굉장히 좋은 경기가 많이 할 수 있어요.
로드 외곽 던져봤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김현민이 쳐내면서 공격권 KGC.
조동현 감독으로서는 화요일날 열렸었던 전자랜드와의 어웨이 경기 패배가 상당히 아쉬울 거고요. 무엇보다도 경기력이 좋지가 않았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지난 경기에서도 조금 그 아쉬움이 많았는데 일단은 오늘 경기를 통해서라도 다시 한번 그 팀의 색깔을 찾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세근 들어갈 때 김현민의 파울.
특히 지난 경기에서 그 블레이클리 선수의 중요할 때 그 포펄에 의한 오반칙 퇴장, 이거 굉장히 아쉬웠죠.
그렇죠. 다시 한번 오세근 저 똑같은 자리인데요. 오세근 1대1 왼손으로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김현민. 김현민이 수비 잘해냈네요. 심스 나와주고요. 스크린 걸렸어요. 조성민 자유투 선상에서 성공합니다.
그렇죠. 조성민 선수 하면은 뭐 슛도 좋고 pick and roll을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역시 심스와의 어떤 그 커밍 플레이, 그것도 앞으로 계속 잘 나오면 좋겠어요. 지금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박찬희, 김윤태 나왔고요. 노마크에서 김윤태 석점.
지금은 패턴 플레이 하나가 잘 먹혀 들었네요. 지금 김윤태 선수에게 더블 스크린이 지금 갔는데 완벽한 찬스 하나 지금 성공시켰어요.
양팀 5대5 동점. 골! 아, 지금 사인 맞지 않았고요.
터치아웃으로 지금 선언해야 돼.
터치아웃이에요. 예. 마지막에 손에 맞고 나갔습니다. KT 볼. 골 줄 것이 없는데요. 아, 지금 5초 violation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물론 수비가 강한 것도 있겠지만 이게 5초 violation이나 8초 violation은 걸리지 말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순간적인 스크린에 이어서 이게 여의치 않으면 이게 빨리 지금 이재도 선수가 나와줬어야 되는데 요 타이밍 좀 늦었다고 지금 보여주네요.
네. 강병현 나왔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지금 KT 수비수들이 흔들렸기 때문에 오히려 김현민 선수가 지금 파울을 잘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잘 수비상으로 봐줬네요.
김현민의 두 번째 파울이었고요.
오늘 보면은 KC가 굉장히 많이 지금 그 양쪽 wingman들이 많이 움직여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활동량을 많이 가져가고 있는데요.
강병현 똑같은 자리에서 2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심스. 이제도 내줬고요. 조성민.
아, 기가 막히네요.
지금 보면은 KT가 KGC 상대로 속공 2개 나왔어요.
아, 굉장히 좀 그 초반이지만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게 굉장히 제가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같은 농구는 이대 선수가 많이 해줘야 됩니다.
그렇겠죠. 예.
역할을요.
찰스 로드 심스 상대로 떨어뜨려 놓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공격권 지금은 애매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느린 그림으로 보죠.
자, 지금은 볼을 흘릴 뻔했는데 그러면서도 조성민 선수 잘 달려줬고 이걸 잘 살려줬기 때문에 이재도 선수의 그 시야가 이번에 굉장히 좋았다고 할 수 있었어요.
네. 공격력만큼은 이재도 선수 어느 정도 그래도 입증이 된 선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선에서 공격력도 좋지만 그것과 더불어서 네.
경기 그죠, 운영이라든지 이런 거가 이제 앞으로의 숙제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지금 하나하나 잘해줬다고 볼 수 있고요.
네.
지금 파울이 하나 나왔죠.
자, KT 최창진의 파울.
일단 오늘 KGC 선수들이 다른 경기보다도 유독 많은 움직임과 함께 말이죠, 스크린도 많이 걸어주고요. 굉장히 활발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병현 로드 스크린 받았고요. 강병현 골밑 올라갈 때 파울 나왔습니다. 최근 들면 강병현 선수의 움직임이 좋아요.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이정현 선수가 최고의 득점 루트로서 일단은 2쿼터라든지 3쿼터 나올 때도 있거든요.
네.
그때 이제 아무래도 이제 공격수 역할을 외곽에서는 강병현 선수가 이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그 역할을 아주 잘 해내고 있네요.
그러니까 강병현 선수가 예전에 KCC 시절에도 잘할 때 보게 되면요, 외곽도 있지만 신장을 이용한 이런 1대1이라든가 돌파 능력까지 갖춘 선수이기 때문에 타팀에게는 무서운 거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원래 대학 중앙대학교 시절부터 원래 외곽슛보다는 돌파가 워낙 좋았던 선수고요.
네.
근데 이제 신장이 크면서 외곽도 겸비하면서 굉장히 더 다재다능한 선수로 지금 프로에서 성공을 하고 있는데 역시 돌파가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기본적으로.
제 주위에는요, 강병현 선수 부러워하는 일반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왜 부러워하는 줄 아세요?
왜 뭐라 하죠?
네? 강병현 선수의 배우자가 와이프가 너무 예쁘다. 그리고 둘이서 이제 예쁘게 찍은 사진들 이렇게 가끔 이제 커뮤니티 SNS에 올리거든요. 그거 보고선 부러워하는 일반인들이 너무 많아요.
박상진 아나운서가 더 부러운 거 아닙니까? <laughs> 비었죠.
심스 골밑 이재도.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이재도 선수가 오늘 다른 경기보다 더욱더 좀 칭찬해주고 싶은 것이 조금 전에 그 조성민 선수의 속공 APS라든지 지금 뽀로는 움직임, 그러면서 본인의 득점까지 가져간다면 이거 정말 기가 막힌 시나리오거든요.
네. 일단 KT 움직임은 좀 초반 좋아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로드 나왔고요. 골밑 오세근 잘 봤는데요. 볼 놓쳤고요. 여기서 김현민의 파울. 이렇게 되면 김현민이 지금 1쿼터 반도 지나지 않았는데 파울 트러블에 들어가요.
그렇습니다. 김현민 선수가 좀 더 버텨줘야 되고 사실은 조금만 더 파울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오세훈 선수가 3 second violation 걸릴 수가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뭐 훈련에서 훈련할 때 이것저것 하겠지만 이럴 때 수비하는 것도 본인의 기술이잖아요.
그렇죠. 약간의 어떤 그 경험과 노련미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뭐 몸싸움이라든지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파울 3개째 들어가는 건 조금 팀으로서나 본인 자체 손실이 크죠.
말 그대로 수비를 잘하는 선수들을 보게 되면은요, 빠른 시간에 4파울에 걸리는 것보다는 계속해서 4쿼터 내내 수비를 잘하는 선수가 진짜 잘하는 선수잖아요.
그렇죠. 파울 다 활용하면서 결국 코트에 살아남는 게 진정한 승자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양팀 9대9 동점이에요.
자, KT는 오늘요, 외국인 선수 심스의 득점이 없고 오히려 조성민과 이재도가 지금 각각 5득점, 5득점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물론 심스 선수도 득점 나오겠지만 일단 초반 국내 선수들이 주도권을 가져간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에요.
김현민이 던지네요. 김현민 깨끗하게 성공합니다.
그렇죠. 지금 김현민 선수가 외곽을 간간히 쏘긴 쏘는데 지금처럼 제 타임에 던져주면 더욱더 KT의 공격 루트는 다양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2대1 플레이. 로드 받는데요. 뒤쪽으로 흘렀고요. 최창진 가로챘습니다. 자, KT 또 5명 다 뛰어요. 내줬고요. 심스의 투덩크.
아, 자, 속공 3개째인데요.
이야, KGC 상대로 KT가
야, 그렇습니다. 오히려 KGC가 속공이 지금 나오질 않는 반면 오히려 지금 반대로 KT가 지금 역습이 지금 많이 나오거든요.
심스까지 5명이 다 달립니다.
그렇습니다.
돌아나온 강병현. 오세근 걸어주고 빠졌습니다. 강병현 내줬고요. 로드 one man 드리블로 성공합니다.
지금도 강병현 선수가 아주 잘 잘라 들어갔기 때문에 로드 선수의 좀 좋은 찬스가 났다고 봐요.
13대 11. 2점 앞서는 KT. 최창진에게 찬스가 나는데 이제 하나 들어갑니다.
아우,
최창진의 석점.
저도 시원하네요. 들어가니까요. 최창진 선수가 사실은 외곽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는데 이 하나 들어가니까 왼손으로 불 끈지는 모습이, 예, 앞으로도 어떻게 외곽을 좀 기대하게 할 수 있는 말이죠. 그런 의미 있는 슛이 나왔어요.
Alley-oop!
아, 멋진 alley-oop이에요.
찰스 로드!
자, 역시 박찬희 선수 손에서 나오는 alley-oop인데 백스크린 가면서 완벽하게 골 밑에 alley-oop 찬스가 났는데요. 지금 KT 쪽으로 분위기가 갈 수 있는 상황에서의 KGC의 멋진 alley-oop 덩크 하나가 또 반전이 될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양팀 시소 경기 펼치고 있고요. 3점 앞서는 KT의 공격. KT는 스타팅 라인업 지금 5명의 선수들이 계속 뛰고 있는데 모두 다 득점에 가세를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성민 넣어줬고 2대1 김현민 왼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건 좀 아쉬운데요.
그렇죠. 마무리가 좀 안.
자, 빠른 공격 KGC 박찬희 내줬고요. 찰스 로드 돌면서 바스켓 카운트.
그렇죠. 결국은 양팀 다 해법이 뭐 아주 기본적인 거지만 빠른 속공, 아울렛 패스. 여기에 외국인 선수가 얼마만큼 빅 맨들을 달려주느냐.
같이 뛰어주느냐.
그렇죠.
자, 지금은 로드 선수가, 박찬희 선수가 입맛 쭉 해줬지만 역시 로드 선수가 잘 달려줬기 때문에 지금 and one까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무리하지 않고 찰스 로드가 골밑슛을 침착하게 성공을 해줬고요.
그렇습니다.
결국 17.6점입니다. 리바운드 8.6. 찰스 로드가 지난해보다는 자유투 성공이 약간 낮아졌어요.
그렇습니다. 올 시즌 자유투가 66%인데 조금 더 올릴 필요는 있죠.
이번에 성공. 양팀 16대 16 동점. 두 팀 모두 다 1쿼터를 출발을 잘합니다. 무엇보다 빠른 공격 그리고 수비도 좋고요. 최창진, 박상호 봤어요? 돌아있는 이재도 한 명. 아 이게
트래블링이에요.
저는 참 중계할 때마다 지금 완벽한 찬스에서 스텝 밟았을 때 슛 못 쏘고 트래블링 걸렸을 때 이때가 너무 아쉬워요.
그렇죠. 본인도 지금 나올 때 이게 슛 던지려고 했는데 지금 김민철 선수가 나왔단 말이죠.
네.
그래서 들어가는 것도 본인이 능동적으로 인지했는데 역시 스텝이 떨어지면서 말이죠. 지난 인천 경기에서도 트래블링이 지금 KT가 많이 났었거든요.
최창진 나왔었고요. 예.
그렇죠.
돌아 나왔습니다. 김윤태 정면에서 3포인트 들어가지 않았고 샘스 리바운드. 역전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KT. 박상호 돌아나온 조성민. 박상호 쪽 1대1을 보는데요.
자, 적극적으로 해야죠.
심스 한 명 제쳤고요. 들어가는데 하지만 다리 맞았습니다. 살렸어요.
시간 없어요.
박상호 시간 없어요. 박상호 들어가지 않습니다. 박찬희 리바운드. 찰스 로드. 찰스 로드가 박상호 수비하는 다시 양인영이 쏘네요.
아, 지금 아쉽게 에어 볼 나왔죠.
양인영 선수가 슛거리 짧았을 때가 참 제일 마음 아파요. <laughs> 조성민 좌중간 들어가면서 심스와의 2대1 골밑 성공.
그러니까 조성민 선수가 좋다는 것이, 그러니까 볼을 잡으면서도 바로 말이죠. 올라갈 수도 있고 돌파도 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심스와의 호흡을 이렇게 맞춰 간다는 것이 가장 오늘 잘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화요일 전자랜드 좀 패했던 KT긴 하지만 어려운 상황에서 조성민 선수가 저런 가드 역할 잘해줬는데요. 야, 지금은 또 박찬희와 김윤태가 찰떡궁합을 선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수비가 약간 앞서고 진행 수비하니까 바로 찔러 들어가는데 뭐 이거 패스 안 들어갈 리 없죠.
조성민 계속해서 심스와의 지금 2대1 플레이를 좀 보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적극적으로 활용을 잘 하고 있는데, 자, KGC로서는 파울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아, backdoor 플레이인데 순간적인 판단과 패스 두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좋았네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재도 선수가 패스 오는 선수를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블레이클리가 나왔지만 심 선수가 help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완벽한 김민재 선수의 레이업이 나왔죠.
그리고 지난 4라운드 맞대결에서 로드 없는 가운데 최고의 활약을 선보였던 마리오도 들어와 있고요. 조성민 돌아서면서 터닝슛 정확하게 꽂힙니다.
자, 이렇게 작은 선수가 맞지만 저렇게 로우 포스트에서 post up 할 줄도 알아야 돼요. 지금처럼 말이죠.
터치아웃 공격권 KGC. 1쿼터 1분 7초 남았습니다. 조금 전 상황이죠. 조성민.
그렇죠. 들어가면서 어쨌든 인사이드로 들어가면 help 수비가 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fadeaway 슛. 예전에 그 KCC 추승희 감독이 잘했던 그런 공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말이죠.
그렇죠. 사이드나 45도에서요.
그렇죠.
네. 마리오의 첫 번째 슛은 불발됐고요. 자, 양희종과 조성민인데요. 경기 전에 엄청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던 두 선수. 이재도 뱅크 샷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리바운드 박상호 잡아서 성공시키네요.
자, 그러니까 KT가 오늘 좋은 것이요. 원활하고 속공 나오고 그다음에 고른 선수들의 득점포가 한 선수에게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이 말이죠. 굉장히 안정감을 더 갖다 주는 것 같습니다.
6명에게서 좀 득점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오세근, 양희종, 양희종 내줬는데요. 마리오, 마리오 지금 라인 밟았어요.
자, 라인 크로스예요.
예. 사이드라인 밟으면서 공격권 KT로 갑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이 스텝이 다양하게 좀 자기 주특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양쪽 발 비슷하게 하는 선수도 있고, 근데 지금 드라이빙 하기 전에 잡은 상태에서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오른발을 좀 뺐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본인도 모르게 지금 라인 크로스가 되는 겁니다.
선수들의 버릇인데 간혹가다 이렇게 해서 사이드라인 밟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전현도 현역 때는 그래도 몇 번 저렇게 해서 사이드라인 밟아가지고 공격권 넘어간 적이 대부분 슈터들 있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양쪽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그런 라인 크로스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전 많이 하지 않았는데 뭐 언제 보셨다고 그러고요. 말씀하시나요?
지금 거의 다 봤어요.
그러셨어요?
<laughs> 자, 지금 앞에서 이재도 들어갈 때 김기윤의 파울. 이제 KGC도 팀 파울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렇습니다.
점수는 22대 18, 4점 차. 남은 시간 1쿼터 6.1초입니다. 박상호 던져야 되는데 이재도 먼 거리에서 3포인트!
자, 이게 그러니까 지금 요것만 보면 물론 잘한 거지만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 전에 1쿼터 과정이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이런 행운의 슛도 따르는 겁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두 팀의 5라운드 맞대결 KGC와 KT. 일단은 지금 KGC전 연패를 당하고 있는 KT가 25점을 1쿼터에 넣으면서 7점을 앞서갑니다. 잠시 후 2쿼터로 계속 이어드립니다. 안양입니다.